2 아직 아니야. 이거 초 떠야 돼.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누입니다.
그녀입니다.
네, 오늘 한번
네, 오늘은 한번 이상한 소리가 들려.
이상한 소리 들려. 공포
공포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옆에 있는 선우님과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출맵이겠지. 플레이하기 전 필독.
잠깐만, 비켜. 내가 이길 거야. 비켜.
공포 게임하는 건 밤에 하는.
밝기, 야, 밝기를 최대로 해주십시오. 밝기 최대로 돼 있고 난이도 꺼주세요.
Redstone torch를 함부로 떼지 마세요.
Redstone 스토리 맵을 이탈하지 마세요.
갑시다.
Redstone torch를 아무로 떼지 마세요. 비켜봐. 죽지 마세요. 멀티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되는데?
되는데?
아, 비켜.
언제부터? 아, 내가 좀 읽자.
아, 내가 주인공 할 거야.
너 맨날 뭐 언제부터인가 우리 집에
아, 비켜봐. 언제부턴가 우리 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그 소리의 정체는 바로 이경빈이다.
주방. 야, 빨리.
선우다. 잠깐만, 이 반짝반짝한 건 뭐지?
빨리 가 그냥.
아니, 잠깐만, 우리
어, 무서워.
주방이 왜 이러지? 누가 꼭 왔던지 회로가 타고 있다.
피피피!
피!
거실로 가보자.
거실로 가보자.
네가 읽어 빨리.
텔레비전이 켜있지? 집에는 나밖에 없었군. 아, 난 안 켰는데.
일로 와. 어? 열쇠가 없어요. 야, 설마 저기?
이거지?
여거지?
이런 통로가 왜 있는 거지? 문제는 다시 올라갈 수가 없.
내가 읽을게. 소리. 비켜. 우!
또 이 소리군. 지금 일단 나가봐야겠어. 입구가 있으면 출구도 있는 법이 아니지.
야, 문미로. 이런 건 직진이지, 남자는.
저는 왼팔, 저는 왼쪽을 좋아합니다.
저도 오른쪽을 워낙 좋아해서.
저는 직진을 찾았다.
어? 찾았다. 레버가 필요하네. 레버? 야, 너 뭐해?
부술 수 있는 레버래. 나 레버 찾았다.
너 왜 이렇게 근데 밝냐?
시야 밝기, 최대 밝기로 해잖아.
시야? 나 밝기 최대인데 시야를 높여야 돼?
내가 아니야, 밝기 최대라 하고 시야? 난 시야 난 죄송한데. 어딨냐 시야가.
너 왜 시야 그거야?
시야 범위 이거지? 너 어느 정도인데?
나 중간.
아닌데?
딱.
시야 범위? 시야 범위가?
어.
시야 범위가 중간이면 요즘
시야는? 너 시야는 왜 없어?
시야 범위.
너 시야는 왜 없어, 이거?
모르지?
너 최대한 끝까지 했어?
응.
나도 그 정도 해야지. 신속 같아. 레버가 필요하네.
나 레버 내가 레버를 달아놨지.
이렇게 하면 왜 이렇게 하냐, 넌 근데. 엄청 불편한데?
뭐가?
키가 더 너 왜 이렇게.
이상한 소리 그 들린, 이상한 소리가 아니야? 이상한 소리 그 들린 뒤로 이 길이 생긴 건가?
어, 씨, 씨, 어, 씨.
밟아, 이거 밟아봐.
아, 나 거미줄.
네.
어. 카트 타. 같이 가.
아, 카트 안 타도 돼.
카트 타야 돼.
카트, 카트, 잠깐만, 카트, 카트.
카트. 아, 너무 무서워.
오, 맞다.
야, 한 개만. 레버 세 개. 아, 세 개 다 올려.
세 개 다 올려봐.
아니.
아, 진짜. 야, 너 어디가?
나 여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너 왜 아직도 그냥 올라와.
야.
왜?
너 부술려고 하지?
아니?
아, 나 어떻게 올라가?
비켜봐. 여기 이렇게 딱 여기 가운데로 이렇게 딱 올라가면 올라가죠.
알았어.
야, 야. 박치다.
아니, 뜨거, 뜨거.
저.
너무 격하게 해줄게.
알겠어. 제발, 에, 제, 에, 피.
저,
안 때려지지.
더 가. 빨리 가. 빨리 가란 말이야.
출구가 있을까? 출구가 있을까? 출구다! 소리는 밖에서 나니 나가봐야겠어. 잠시만. TV에, 잠깐만. TV에
어디서
바이? 바이인가?
die라고 적혀 있는 거지?
바이 맞아? 바이?
Die 아니야, die?
다이, 아, 다인데, 다인데?
Die. 어, 야, 열려있어. 헉!
당연하지.
<clears throat>
왼쪽에서, 어쨌든 왼쪽으로 가보라고 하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로다. 어? 뭐지, 설마? 소리를 진행을 위해 모래로 죽여주세요. 뭔 소리야?
모래를 죽이래? 시체가 내는 소리는 그건가? 모래를 캐라는 거야.
모래로 죽여주세요.
모래로 시체를 죽이래. 어떻게 죽여?
뭔 소리야?
이거, 나 알겠다. 봐봐. 시체가 내는 소리를 들은 건가? 스토리 진행을 위해 모래로 죽어주세요.
죽으라.
죽어주세요. 어떻게 죽어?
아, 끼어들였어.
아.
나한테 또 설치.
나 먼저 하고, 나 먼저 하고. 아니. 나도 여기 딱 두 개 있다. 난 여기서 할게.
나 근데 꼭 죽어야 되는 건가?
여러분들. 오, 오, 오.
배터리가.
엄청난 곳에 있어.
순간이동인가?
응. 빨리 와. 야. 내가 읽을게, 이건. 안녕.
누구세요? 제가 왜 여기, 누구세요? 누구세요? 제가 왜 여기 있는 거죠?
내가 누군지는 알려줄 수 없어. 너가 여기 있는 이유는 넌 차에 치였어. 자, 여러분들 잠시 썸폴님한테 전화가 왔네요.
맞아요. 그래서 끊었어.
너 여기 난 그 모습을 그거 봐.
잠깐만.
좀 뒤로.
잠깐만, 됐다.
너 방송 찍고 있어 지금? 야, 어떡해.
왜? 들어가.
네 화면을 밝혀버렸어.
야, 왜? 너 네 화면을 밝혔잖아. 이거 그리고 사진 같은 것도 아니고 막 그러잖아.
아, 빨리 해. 너 좀 한 칸 뒤로 가. 됐어. 그거 봐.
난 그 모습을 봤는데.
그건 너가 비켜봐. 그건 너가 죽었지만 너는 계속 살고 싶다고 했어.
그래서 일주간 살려줬지. 기억을 지우고.
내가 그래서 일주간 살려줬지.
아예 그 네가 읽는 거야.
기억을 지우고.
아, 그래서 그렇구나. 여긴 어디야?
여기는 천국이야. 이제 너는 여기서 살면 되는 거야. 죽어 천국.
해피엔딩.
야, 이게 끝?
에이, 끝?
야, 근데 배드 엔딩은? 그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봐.
배드 엔딩은? 배드 엔딩은?
오른쪽. 이렇게 보면, 어? 야.
야.
야, 이거 어떡하냐?
야, 모래 소환해봐.
모르?
모래.
모래? 잠시만.
모래 소환해봐.
이게 끝이 일리가 없어. 그치?
야, 모래 소환해봐. 배드 엔딩 한번 보자.
그래, 배드 한번. <clears throat> 야, 지옥이겠네, 딱 봐도.
<clears throat> 야, 나도 줘봐.
내가 두 개 설치해줄게.
위에다가.
됐어.
나 왜 안 죽어? 계속 설치했는데? 야. 나 왜 안 죽어? 왜?
아, 표지판에 서 있잖아, 니가.
여기서 해야 돼? 왜 죽어? 이거 이렇게 사이에 끼어서. 나 좀 살려줘! 넌 여기 있어? 난 여기 있어. 벽 속에서 지르실 어?
아, 이거 밑에 캐야 되나?
설마 밑에?
야, 내가 캐고 있었는데.
이런다! 난 이런데 이게 봇? 아니야, 밑이 아니야.
야, 깻모 써봐. 나 나갔다 들어올게. 야, 깻모 써봐.
따따라타타타타타타.
맵이 안 뜹니다. 이제 어떡하지? 맵이 안 뜬다고 너 나갔지?
나 안 나왔어. 야, 너 와이파이가 여긴 도로인데 도로? 여기다 여기.
그렇지. 아니, 나는.
여기로 가야 돼. 나 여기서 기다릴게.
어떡하지?
기다려. 기다려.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너 왜 암호 아니냐?
응? 나도 이거 아무인데 표시 안 나는 거야. 내가 안 나겠어. 어, 됐다.
따따따따라따따따따따. 너 어딨니? 어?
스폰 해줘.
아, 알았어. 훗! 왜 없냐?
떨어진 거야.
아, 거 밑에. 안녕? 내 깨모로 부숴줄게.
아, 배려 뭐.
헛! 빨리 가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이 여기잖아.
오른쪽이 여기네.
응.
언니, 야. 어?
끝인데? 아니, 이거 끝. 나 이거 그거잖아. 그 거미줄 그 아까. 아, 이거 아까 그거잖아.
아, 알았다고.
내려와.
썬폴님이 왔네요.
네. 응.
야, 이거 끝, 아, 여기에서 설마 다른 길이 있을 거야.
야, 녹화 정지해서 일로 와.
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 됐습니다.